안녕하세요. 다시 되찾은 인생을 즐기며 살고 있는 30대 여성입니다. 여기서 즐기고 산다는 건 탱자탱자 놀면서 지내고 있다는 뜻은 아니고요. 더 이상 남에게 휘둘리지 않고 쓸데없는 스트레스를 받지 않으며 잘 지내고 있다는 얘기예요. 정말이지 그땐 왜 그렇게 나 하나만 참으면 그래도 괜찮아지겠지 하는 바보 같은 생각으로 참아가며 지냈는지 모르겠어요. 그런데 솔직히 말해서 제가 그런 마음으로 참아주고 했으면 남편도 좀 고마워한다던가 그랬어야 하잖아요? 그런데 하나를 해주니 두 개를 해달라고 하고 두 개를 해주니 세 개를 해달라고 하고 그래서 더는 이렇게 살다간 정말 안 되겠다 싶어서 이혼하자고 했네요. 남편하고 처음 만난 건 지인의 소개를 통해서였어요. 당시 남편은 구급 공무원이었고 저는 작은 회사에서 일하는 평범한 직장인이었죠. 사실 저는 좀 내성적인 성격이라서 소개를 통해서 사람을 만난다는 건 생각만으로도 부담스러워 거절하려고 했는데 지인이 남자 쪽이 워낙 싹싹한 성격이라서 괜찮을 거라며 한번 나가보라더군요. 그러면서 여자 나이 30대만 돼도 이렇게 누가 소개시켜준다고 안 한다고. 30 넘어가기 전에 가리지 말고 한 명이라도 더 만나봐 그러는데 솔직히 그 얘기 딱 들었을 때 기분은 별로였어요. 안 한다고 하고 싶었죠. 하지만 또 곰곰이 생각해보니까 아주 틀린 말은 아니다 싶기도 하고 지인 말대로 나중엔 어디 가서 제 힘으로 누굴 만나나 걱정스럽기도 하고 그래서 자존심은 좀 상했지만 알겠다 하고 나간 자리였네요. 그리고 그렇게 만나게 된 남편은 지인의 소개대로 조금 부담스러운 감도 없잖아 있긴 했지만 넉살이 좋았어요. 워낙 공통점이 없다 보니 무슨 이야기를 주고받아야 하나 걱정이 많았는데 남편의 주도하에 대화는 매끄럽게 흘러갔죠. 그런 적이 없다 보니 신기하대요. 거기다 성격은 달랐어도 좋아하는 영화 장르라던가 입맛이 비슷해서 소위 통했다는 느낌을 받았거든요. 그래서 아, 어쩌면 이 사람하고 잘 될지도 모르겠다 싶더니 지금 생각해보면 그래도 거기서 멈췄어야 했는데 하긴 지금 이런 후회를 해서 뭐 하겠어요? 아무튼 남편한테 애프터 신청이 왔고 그때는 저도 은근히 기다리고 있었던지라 튕기고 말고 할 것도 없이 좋다고 했죠. 그리고 그렇게 저희는 연애를 시작했습니다. 저희 연애는 그런대로 원만하게 이어져 갔어요. 물론 돌이켜 생각해보면 일주일에 한두 번 만나서 영화 보고 밥 먹고 이야기 좀 나누고 그게 다긴 했는데 그땐 어쨌든 다툴 일이 없으니 다행이다 싶었고 그래서 잘 맞는다고 생각했었네요. 한편 사귄 지 1년쯤 되던 해 제 직장 상사가 바뀌었습니다. 원래도 가족기업이라 불안불안했는데 결국 사장 아들이란 사람이 와서 하루아침에 부장 타이틀을 달더라고요.
그리고 불행하게도 사장 아들은 정말 아무것도 모르는 사람이었어요. 그러니 괜한 직원들만 하루가 멀다 하고 시쳇말로 조져대는데 정말 마음 같아선 그래 이 자식아, 내가 먼저 관둔다 하고 그 면상에다 시원하게 사표라도 집어던지고 싶은 적이 한두 번이 아니었다니까요. 하지만 솔직히 어디 간들 치사하지 않은 직장이 있나요? 그러니 하루에도 12번 끓어오르는 화를 꾹꾹 눌러 참으며 어떻게든 버텨보려 했습니다. 그런데 그날만큼은 제가 하던 프로젝트를 기어이 자기가 완성하겠다며 가져가 놓고서는 말 그대로 아주 죽을 써버렸더라고요. 그리고 그 일로 진행 중이던 거래가 두 건이나 캔슬이 되면서 사장이 아주 단단히 화가 났지요. 그런데 그 순간 이 사장 아들이 제 탓을 하대요. 자기는 아무것도 몰랐다며 저 때문에 이렇게 된 거라고. 그리고 저는 지금도 확신해요. 사장도 이 모든 사태가 제가 아닌 당신 아들에게서 비롯되었다는 걸 알고 있었다고요. 하지만 직원들 앞에서 자기 아들을 나무랄 수는 없었을 테니 애꿎은 저를 탓했고 그때만큼은 도무지 못 버티겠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알겠다고 내가 나가면 되는 거 아니냐고 나와버렸습니다. 충동적이었지만 어쩔 수 없는 선택이었지요. 그런데 문제는 막상 회사를 그렇게 때려치고 나니 세상이 끝난 것 마냥 어찌나 불안하던지 말이에요. 당장 내일부터 출근을 안 해도 된다는 사실이 기쁘기보단 오히려 더 갑갑하게 느껴졌고 친정어머니에게는 어떻게 말씀을 드려야 하나. 하지만 제 우려와는 달리 친정어머니는 그동안 고생했다 하시며 이참에 앞으로 뭘 하고 싶은지 계획이 어떤지 찬찬히 정리를 해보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리고 그렇게 고민 끝에 내린 결론은 이참에 내 장사를 해보자는 것이었어요. 중1 때 친정아버지가 돌아가셨고 이후로 줄곧 친정어머니랑 단둘이 살았습니다. 친정어머니는 여자 혼자의 몸으로 저를 어떻게든 제대로 키워내시겠다며 하루도 쉬는 날 없이 건물 청소부터 식당 주방일까지 닥치는 대로 일을 찾아하셨어요. 그리고 저는 그런 어머니를 귀찮게 하면 안 되겠다는 생각에 주변 또래들보다 조금 일찍 철이 들었죠. 덕분에 음식 솜씨도 꽤나 좋았고요. 그래서 식당을 해볼까 하는 생각도 들었던 모양이에요. 아무튼 오히려 지금이라면 겁이 났을 텐데 그래도 그땐 몇 살 어렸다고 겁도 안 났어요. 오히려 내가 식당을 차린다고 생각하자 그때부터 어찌나 설레던지 심장이 터질 듯 뛰기만 했네요. 그리고 저는 이러한 결정을 남편에게도 전했습니다. 그 무렵 결혼 이야기도 조금씩 나오고 있었기에 남편의 생각도 어느 정도는 저에게 중요했었거든요. 그런데 남편이 제 이야기를 듣고는 뜻밖의 이야기를 꺼냈어요. 식당이라는 게 여자 혼자 하기에 쉬운 일은 아니지 않냐면서 자기랑 같이 하는 게 어떻겠냐고요.
깜짝 놀랐죠. 9급이긴 해도 명색이 공무원인데 게다가 듣기론 5년을 공부해서 어렵게 붙었다고 했었으니까요. 그래서 아니 안정적인 직장을 두고 웬 식당이냐고 괜찮다 했습니다. 혼자 해보고 힘에 부치면 그때 사람을 쓰면 된다면서요. 그런데 남편이 실은 자기도 이렇게 공직 생활을 해보니 여러 가지로 힘든 점이 많더랍니다. 조직 문화니 위계질서니 전부 다 버겁다고요. 그러면서 자기가 미국 생활을 해서 그런 것 같다 뭐 그랬는데 그땐 솔직히 안쓰러운 마음이 커서 정말 그런가 싶었거든요. 그런데 나중에 알고 보니까 미국 생활이나마나 어학연수로 반년 다녀온 게 전부였어요. 그래놓고 저한테는 걸핏하면 미국에서는 어떻고 저떻고 미국인들은 어떻고 저떻고 정말이지 그때로 돌아간다면 주절거리는 남편의 입을 탁 한 대 쳐버리고 싶다니까요. 아무튼 그래서 그래 아무렴 남보단 남편이 낫겠다는 결론을 내렸고 저희는 결혼과 동시에 식당을 차리게 되었습니다. 다만 결혼을 앞두고서야 남편이 제 예상보다 훨씬 적은 돈을 갖고 있단 걸 알게 되었기에 제가 식당의 대표로서 남편을 고용하기로 했지요. 물론 당연히 남편도 어머님도 제 이런 결정을 마음에 들어하지 않았어요. 공동으로 창업을 한다더니 어째서 와이프가 사장이 되고 남편이 직원이 되느냐고요. 하지만 남편은 자기 이름으로는 죽어도 대출은 못 받는다 버텼기에 저로서는 어쩔 수 없는 선택이었네요. 신혼집은 제가 살던 전세집에서 시작하기로 했고 혼수는 남편이 해왔어요. 다만 제가 기존에 쓰던 가전제품 대부분이 멀쩡했기에 실제로 남편이 사온 건 침대, 옷장 그리고 식기세척기 정도가 전부였죠. 아, 그리고 자기가 타던 차도 가지고 왔는데 말이 나왔으니 말이지만 8년이나 된 차를 가지고 자기가 살 때는 4천만 원을 줬었으니 자기가 4천만 원을 해온 거나 다름없다고 말하는 한심한 인간이었어요. 그런데 그때는 그마저도 스스로 모아놓은 돈도 없고 그러니 나를 보기 민망해서 저런 너스레를 떠는가 보다고 정말이지 어떻게든 좋게 봐주려고 했었네요. 아무튼 그렇게 저희는 부부의 연을 맺었고 식당도 개업을 했습니다. 남편은 자기가 손님을 끌어모으겠다며 자기 지인들에게 전화를 돌렸고 그중 몇몇 사람들이 정말로 식당을 찾아주기도 했지요. 이제 와서 다 무슨 소용인가 싶지만 그때만 하더라도 음식은 잘하지만 카운터에 나가기가 쑥스러운 저와 넉살 좋은 남편은 처음엔 꽤나 손발이 잘 맞는 콤비 같았답니다. 그런데 식당을 오픈한 지 반년 만에 남편이 계단에서 발목을 접지르면서 상황은 점점 생각지도 못한 쪽으로 흘러가기 시작했어요.
인정머리 없이 들릴지는 몰라도 발목이 부러진 것도 아니었고 솔직히 3, 4일 푹 쉬면 나을 상황이었어요. 실제로 병원에서도 딱히 해줄 게 없으니 찜질해주고 조심하라고 했고요. 그런데 남편은 계속 욱신거린다. 서 있으면 피가 아래로 쏠리는 것 같다. 정말 오만 가지 핑계를 대가며 앓는 소리 죽는 소리를 해대대요. 그리고는 이참에 한 2주 정도만 쉬면 안 될까 하는데 솔직히 걱정도 되면서 동시에 좀 서운했어요. 왜냐하면 그 무렵 손님이 좀 늘어나고 있다는 게 실감이 나기 시작했거든요. 그런데 뭐 사람이 아프다는데 어쩌겠어요. 참으라고만 할 수도 없고. 그래서 그래, 이 사람도 공무원 공부부터 계산해보면 거의 10년 가까이를 쉼없이 달려왔구나. 그러니 본인도 쉬고 싶은 거겠지. 라고 제 스스로를 납득시키며 남편이 원하는 대로 2주간의 휴가를 주게 되었지요. 그런데 막상 2주가 지났는데도 남편은 계속해서 앓는 소리 죽는 소리를 멈추지 않았습니다. 아무래도 신경이 어떻게 된 것 같네 하면서 막상 병원은 가지도 않고, 그리고 그때부터 조금씩 요령을 피우더니 나중엔 보니까 남편은 카운터에서 핸드폰이나 하고 있고 반면에 저는 온갖 일을 떠안고 있더라고요. 식당 열기 전에 장을 보는 일부터 시작해서 재료 손질에 요리의 마감까지. 아침 9시부터 저녁 11시까지 저는 가게에 매여 있는 몸이었어요. 하지만 남편은 걸핏하면 아는 사람이 근처에 왔다 하니 얼른 나갔다 오겠다. 이 사람도 다 나중에 우리 손님 될 사람이다. 나는 그냥 사람을 만나는 게 아니고 영업을 하는 거다. 핑계도 가지각색 난리도 아니었지요. 그리고 저는 그런 남편과 말다툼을 할 여유조차 없었어요. 아니 솔직히 말하면 있어봤자 별로 도움도 안 되는 인간, 차라리 안 보이는 게 낫다고 생각한 적도 있었죠. 하지만 저도 사람이니 그날은 어째서인지 뺀질거리는 남편에게 한마디 하지 않고는 그냥 넘어가지 못하겠더라고요. 그래서 남편더러
언제까지 그럴 거야? 식당 일이 하기 싫으면 차라리 일자리를 구해서 출근을 해. 이게 지금 뭐 하자는 거야? 당신이 생각하기에는 당신이 지금 당신 밥값을 하고 있는 것 같아?
밥값이라니 너는 무슨 말을 그렇게 하냐? 여자 혼자 식당 하는 거 사람들이 알아봐. 그럼 무시해 너. 근데 내가 이렇게 떡하니 카운터를 지키고 있으니까 진상 손님도 없고 얼마나 좋냐?
원래는 오전에 장 보는 건 당신이 하기로 했잖아. 그리고 창고 정리도 당신이 하기로 했었고. 그리고 마감할 때 청소는 왜 안 해? 정말 하나하나 지적할 거 투성인데 내가 얼마나 창고 있는지 알기나 해.
왜 또 이래 진짜. 아침부터 사람 스트레스 받게. 나도 다 생각이 있다고? 그리고 장 보고 정리하고 그런 건 원래 여자가 남자보다 잘하잖아. 그리고 마감할 때 청소는 그냥 대충 하고 아침에 와서 하면 되잖아. 내가 너더러 하라고 한 것도 아닌데 왜 네가 다 알아서 잘하다가 갑자기 짜증이냐?
어이가 없다 진짜. 더 긴 말할 것도 없네. 당신 이제 월급 아니고 시급으로 계산할 거니까 그런 줄이나 알아.
뭐? 야, 그게 네 마음대로 되는 줄 알아? 내 동의가 없으면 어차피 못 받고.
그래, 그럼 당신 관둬 그럼. 때려치면 되겠네.
저는 남편이 관두지 않을 걸 알고 있었어요. 막말로 자기가 어디에 가더라도 지금처럼 편히 일을 할 수는 없을 거란 걸 누구보다 본인이 잘 알고 있었을 테니까요. 그리고 계약서가 어쩌고 하는 남편에게 바로 이튿날 서류 준비해서 들이밀었습니다. 그러자 남편이 저더러 자기가 제가 하루아침에 회사 때려치고 나올 때 보통이 아닌 건 알았는데 진짜 지독하다면서 정 떨어진다고 빈정거리더군요. 한편 그 무렵 어머님은 어머님대로 하루가 멀다 하고 전화를 해오셔서는
현철이 말이 식당 장사가 그렇게 잘 된다면서?
물가도 많이 올랐고 저희가 원래 박리다매라서 많이 남지도 않아요.
박리다매는 무슨, 아무렴 네가 뭐 손해봐가면서 장사하는 건 아닐 거 아니냐? 그런데 좀 섭섭하다. 그렇게 돈 벌어서 다 뭐 하려고? 시부모 주는 용돈은 계속해서 제자리냐?
어머님, 아시다시피 물가가 많이 올랐잖아요. 그런데 음식값은 물가 따라 올릴 수도 없다 보니 정말 남는 게 많이 없거든요. 이해 좀 해주세요.
야, 이해나마나 네 말대로 물가가 많이 올랐으면 우리 용돈도 올려주는 게 맞지? 내가 친구들 만나면 창피해서 할 말이 없어. 내 친구 미숙이는 그 집 며느리가 얼마 전에 명품 지갑 사줬다더라.
솔직히 속이 터졌죠. 남편이 하도 뺀질거려서 어머님한테 제발 따끔하게 한마디 좀 해달라고 몇 번이나 부탁을 드렸었는데 그럴 때마다 나몰라 하시던 분이 물가가 올랐으니 용돈도 올려달라는 게 남편이 누굴 닮아 뻔뻔한가 했더니 원인이 여기였나 싶기도 하고. 그런데 문득 든 생각이 마침 식당에 일손이 부족해서 일할 사람을 구하고 있었거든요. 그리고 시댁에서 저희 식당까지 거리가 버스로 30분 정도로 그렇게 멀지가 않았어요. 그래서 남편한테
어머님이 얼마 전에 용돈 얘기하시던데 혹시 식당에 오셔서 일 좀 도와주시면 어떨까? 그러면 내가 급여는 신경 써드릴 수 있는데.
너 지금 우리 엄마 부려먹으려고 그러냐? 제정신이 아니네.
내가 공짜로 도와달라고 한다는 거 아니잖아. 내가 그렇다고 어머님한테 뭐 힘든 일을 부탁드릴 것도 아니고 서빙만 좀 도와주시면 되는데.
됐다 됐어. 시어머니 어려운 줄을 모르고 야, 그럴 거면 장모님 들어와서 일하시라 해.
우리 엄마는 이미 일 다니시잖아. 거기다 거리도 훨씬 멀고.
그러니까 어차피 하시는 일 딸 식당에서 하시면 되겠네.
억지 좀 쓰지 마. 그리고 난 좋은 뜻으로 꺼낸 얘기인데 당신이 그렇게 싫다니. 알겠다, 알겠어. 못 들은 걸로 해. 진짜 뭐 말을 못 하겠네.
그런데 거기서 끝이 아니었어요. 지금도 저는 제가 그렇게 지나친 말실수를 했다고는 생각하지 않는데 남편은 뭐가 그렇게 약이 올랐던 건지 기어이 저희 친정어머니한테 전화까지 드려서는 저희 가게가 지금 일손이 부족하네 어쩌네 해가며 저희 어머니더러 와달라고 했더라고요.
그리고 친정어머니는 사위까지 나서서 와달라 하니 거절을 못하시고 알겠다 하셨고, 아무튼 그래서 친정어머니가 저희 가게 일을 도와주시게 되셨어요. 친정어머니한테 죄송하고 감사하기도 하고 못난 딸이 따로 없었죠. 그런데 황당한 건 남편이 저희 친정어머니를 대하는 태도였습니다. 제 생각은 그래요. 이따금씩 남편의 지인들이 오는 경우가 있었는데 그럴 때 굳이 그 앞에서 장모인 저희 어머니를 부려먹을 이유가 뭐냔 말이죠. 오히려 우리 장모님이다, 인사들 드려라 하는 거면 모를까? 하지만 남편이 보이는 태도는 어떻게든 내가 이렇게 떵떵거리고 지낸다는 걸 과시라도 하고 싶은 것처럼 보였고, 그러다 결국 저희 어머니가 일하신 지 8개월 정도 지났을 때였어요. 제가 잠깐 자리를 비운 사이에 저희 어머니가 정말 처음으로 주문을 잘못 받으셨는데 그걸 가지고 다른 손님들도 다 있는 자리에서 소리를 질렀던 모양입니다. 다른 아르바이트생이 남자 사장님이 좀 심하시다며 저에게 귀뜸을 해줘서 알았으니 망정이지. 그래서 그날 남편한테 네가 뭔데 내 어머니한테 소리를 질렀냐니까.
공은 공이고 사는 사지. 집안에서나 장모님이지 가게에서는 엄연히 그냥 일하는 아주머니 아냐? 그리고 어느 식당이건 간에 일하는 사람이 실수를 하면 한 소리 듣는 건 당연한 거지.
공이고 사고 장모님이면 상황이 어떻건 간에 그냥 장모님이지. 나는 뭐 할 말이 없어서 당신 지적 안 하고 그동안 오냐오냐 봐준 줄 알아? 그리고 당신이 뭔데, 식당 내에서 당신이 도대체 뭔데 어머니한테 소리를 질러? 대표는 엄연히 나야. 소리를 질러도 내가 질러.
이야, 그 코딱지만한 가게로 드디어 유세를 떠는구나, 네가.
남편과 저는 그날만큼은 정말 주먹만 오가지 않았지 크게 싸우게 되었고 그때 이후로 저는 이따금씩 이혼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하늘의 맹세코 결혼을 통해 그 어떤 이익을 바란 것도 없었고 그저 다른 사람들처럼 안정된 가정을 꾸리며 평범한 인생을 살고 싶었을 뿐인데 어디서부터 어떻게 꼬여버린 건지 제 스스로가 한심하더라고요. 한편 친정어머니도 그날 일로 충격이 크셨는지 결국 한 달쯤 지나 그만 나오고 싶다 하시대요. 일부러 그런 건 아니겠지만 당신도 사람인지라 마음이 상했다 하시며 온 가족이 한 공간에 있어서 좋을 게 없는 것 같다고. 씁쓸한 어머니의 표정을 보고 있자니 얼마나 죄송스럽고 울화가 치밀던지. 아무튼 저는 그런 어머니의 마음을 조금이라도 달래드리고자 퇴직금이라고 말하면 좀 그렇지만 유럽 여행을 생각해냈어요. 평생 일만 하시던 어머니셨으니 이참에 저도 눈 딱 감고 한 열흘 어머니랑 같이 쉬어볼까 생각한 거죠. 그런데 이 이야기를 듣고 남편이 노발대발 날뛰기 시작했습니다.
장모님하고 어딜 간다고? 유럽? 무슨 돼지목에 진주도 아니고 갑자기 웬 유럽? 원래 유럽 여행 같은 건 수준이 되는 사람이 가야 안 아깝지. 막말로 장모님 영어나 아시냐? Hi hello 말고 뭐 또 아시는 거 있어? 그렇다고 너는 뭐 영어 잘하냐? 진짜 돈 낭비하는 방법도 가지가지네.
웃기고 있네, 진짜. 내가 벌어서 내가 내 어머니 모시고 간다는데 당신이 왜 난리야? 그렇게 부러우면 당신도 어머님 모시고 가던가.
사람이 원래 자기 그릇대로 놀아야 되는 거야. 고졸인 장모님이랑 전문대 나온 너 둘이서 무슨 유럽이냐? 그래도 유럽 정도 가려면 그 시절 대학까지 나오신 우리 어머니, 어? 엘리트야, 엘리트. 그리고 나도 대학 나왔지. 우리 같은 사람들이 가야 돈이 안 아깝지. 이건 뭐.
진짜 더는 못 참겠다. 내가 그동안 몇 번이나 당신하고 살면서 당신하고 결혼을 왜 했을까 그러다가도 또 아니지. 그래도 참고 살아봐야지. 하루가 멀다 하고 그렇게 내가 내 마음을 달래며 살았거든? 그런데 이제 보니까 당신은 정말 구제불능이고 나도 더는 못 참겠다. 당신은 나한테 한 번도 제대로 고마워한 적도 없고 오히려 하루하루 불만만 더 쌓여가나 봐. 그리고 다 떠나서 나 당신이 우리 어머니한테 말 막 하는 거 더는 못 참아. 수준? 당신이나 시부모님은 그 수준이 얼마나 높아서 나한테 자꾸 빌붙어? 당신하고 사는 거 지겹고 힘들어. 정말 내 인생에 도움 하나도 안 되는 사람들이잖아. 이쯤에서 헤어지자 좀.
헤어지자고? 너 나랑 헤어지고 싶으면 식당 지분 반 나한테 넘겨. 그러면 내가 이혼해 줄 수도 있고.
내가 미쳤니? 당신이 식당 일에 관해서 한 게 뭐가 있다고. 당신이 아무것도 안 했다는 건 지나가는 동네 똥개도 알걸?
언젠가 이혼을 하게 되면 남편이 어깃장을 놓고 순순히 저를 놔주지 않을 거란 건 어렴풋이 짐작은 하고 있었어요. 하지만 이렇게나 치사하게 나올 줄은 몰랐죠. 그래서 그때부터 저는 법적인 대응을 시작했습니다. 정말 많은 일들이 있었어요. 남편이 가게에 나오면 경찰을 불렀고 남편은 남편대로 노동청에 저를 신고해 여기저기 불려다녀야 했으며 저는 또다시 그런 남편으로부터 제 재산을 지키기 위해 변호사와 기관의 도움을 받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리고 그런 와중에 이혼 소송까지 해야 했으니 정말이지 눈물은 눈물대로 흐르고 욕은 욕대로 나오는 날들이었네요. 그뿐인가요? 그런 와중에 시부모님은 시부모님대로 핸드폰이고 가게고 전화를 해대서는 악담을 퍼부어대지. 친족이란 이유로 그때는 경찰의 도움도 받을 수가 없어서 예전에 빌려가신 돈으로 고소를 하겠다니까 그제서야 잠잠해지더군요. 아무튼 제 예상보다 이혼은 훨씬 어려운 일이었고 2년이란 시간 동안 저는 원형 탈모가 생겼을 만큼 지독한 고통을 감내해야만 했습니다.
하지만 결국 법은 제 손을 들어주었어요. 비록 남편에게 퇴직금을 줘야 했지만 이혼의 대가라고 한다면 그까짓 건 아무것도 아니다 싶었죠. 게다가 시부모님이 급하다며 빌려가셨다가 안 주신 돈은 솔직히 받기를 거의 포기하고 있었는데 막말로 남남되는 마당에 그걸 왜 포기하나 싶대요? 그래서 이혼 확정되자마자 고소했어요. 시부모가 약속이 다른 애어전에 해댔지만 예전과는 상황이 달라졌으니 자기들도 큰 소리만은 못 치더라고요. 아무튼 그래서 싹 다 받아냈으니 여러 가지로 몇 년 묵은 체증이 한 번에 내려가는 심정이었지요. 한편 그렇게 완전히 남남이 된 이후로 남편의 소식은 한동안 들은 바가 없었어요. 그러다 얼마 전 지인의 지인이 전하기로는 시부모랑 같이 지방으로 내려가서 식당을 차렸는데 망했답니다. 왜 망했냐고 물으니 처음부터 남편은 카운터 볼 생각뿐이 없었고 그러니 재료 손질부터 서빙까지 전부 다 일하는 사람을 썼던 모양이에요. 그러니 뭐 막말로 남는 게 있었겠어요? 게다가 시부모님 집으로 담보 잡아 그걸로 권리금 1억인가 주고 들어갔었다던데. 지방에서 권리금 1억이면 그것도 보통이 아니거든요. 아무튼 뭐 들으면 들을수록 한심한 생각만 들고 동시에 갈라서길 정말 잘했다. 정말 정말 잘했다. 뒤늦게나마 제 스스로에게 너 참 용기 내길 잘했다. 멈추지 않길 잘했다. 그렇게 말해주게 되대요. 저를 올가매는 남편이란 작자를 끊어내고 난 지금 저는 그 어느 때보다 훨훨 날아다니는 기분이에요. 혹시 여러분 주변에도 여러분이 앞으로 나아가는 걸 시샘하고 어떻게든 끌어내리려는 사람이 있나요? 그렇다면 저는 가차없이 그 사람과의 인연을 끊어내시라 말씀드리고 싶어요. 사실 인연을 끊어낸다는 게 결코 쉬운 일은 아닙니다. 순간순간 마음이 약해질 때도 있고요. 내가 잘하고 있는 건가 하는 의구심이 들 때도 있거든요. 하지만 그 고뇌의 끝에는 그 어느 때보다 환하게 웃고 있는 자신을 발견하게 될 거라고 제가 이렇게 장담할게요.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긴 이야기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해주시면 앞으로 더 좋은 사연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